나솔사계 한 번 더 특집이 시작됐지만 최종 커플, 현실 커플에 대한 스포일러가 계속 올라오고 있고 퍼지고 있는 상황. 이런 와중에 나솔사계 이번 시즌 스포일러 정리글이 올라왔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십오 기 영자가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그 폭로로 인해 십오 기 정숙과 십팔 기 영호가 최종 커플이 됐다고 나솔사계가 나오기 전부터 알고는 계셨죠. 각종 커뮤니티에 올라온 스포일러를 보게 되면 십팔 기 영호 그리고 십오 기 정숙 최종 커플 그리고 현실 커플이었으나 십오 기 영자의 폭로가 있어서 깨졌다고 합니다. 육 기 영수는 십오 기 현숙과 방송 후 데이트 목격도 됐었지만 이후 십오 기 결혼식도 동석하다가 십오 기 현숙 고소 알려지고 육 기 영수가 손절 후 팔 기 옥순과 십칠 기 영숙과도 어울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십일 기 영식, 십칠 기 영숙은 방송 후 데이트 촬영을 했고 십칠 기 영숙이 아니고 십일 기 영식이 선택해서 데이트를 한 듯 보였다고 해요. 또한 이런 글도 올라왔어요. 나는 솔로 십사 기 광수로 인해 나솔사계에서 십오 기랑 형커인 거 밝혀졌고 십오 기 현숙은 육 기 영수랑 데이트 촬영 목격 이후에도 십오 기 옥순 결혼식에도 육 기 영수랑 다니는 거 찍혔다. 십팔 기 영호가 사계 여출 중에 유일하게 십오 기 정숙이랑만 인스타그램 맞팔이 아니다. 십사 기 광수는 본인의 유튜브를 통해서 이번 기수 빌런은 십오 기 현숙이라고 티를 낸 상황이죠. 편집 수위에 따라 역대 최대 빌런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원인은 뒷담화라고 하는데 현재 댓글 반응은 삼 개월치 다 봤네 생유 안 봐도 되겠다. 진짜 고맙다. 감사. 안 봐도 되겠다. 십오 기 영자 오지랖이 뭐야? 십팔 기 라방 때 십팔 기 영호 저격 스토리 올림. 망도가 대신 설명해주는 과정에서 십팔 기 영호랑 십오 기 정숙 형커인 거 밝혀짐. 그러나 최근 헤어진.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.